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무엘상입니다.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요. 이 말씀 보고 지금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 사무엘상 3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으로 침묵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흔히 그런 말들 많이 하거든요. 개천에서 용이 나냐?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말에 동의를 하시나요? 개천에서 용이 나나요? 안 나나요? 개천에서 용 나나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뭘까? 어떻게 개천에서 용이 나겠냐? 이 말은 다른 말로 좀 개천에서도 용 좀 나봤으면 좋겠다.
그런데 요즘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다 따로 정해져 있어서 요즘 시대는 개천에서 용이 안 나더라, 뭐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그만큼 사람은 처해진 환경 또 뭐 시대 상황 이거에 상당한 지배를 받기 마련인 거죠. 그러면서도 여전히 개천에서 무슨 용이 나랴라는 거기에는 우리들의 자조 섞인 소망 또는 희망이 있는 거죠. 그 희망이 뭡니까? 그래, 개천에서도 용 좀 한번 나봤으면, 그런 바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또 그런 생각도 해봐요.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거든요. 그 뭐 시궁창 같고 구정물 같은 그 진흙탕 속에서 피어오른 그 연꽃을 보면 그 진흙탕과 안 어울리게 얼마나 크고 또 얼마나 깨끗해요. 그런 거 보면 우리가 그냥 자조 섞인 소리로 어떻게 개천에서 용이 나겠냐 이런 말 하지 말고 얼마든지 개천에서도 용이 날 수 있고 진흙탕 속에서도 연꽃은 필 수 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요즘 시대가 참 많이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뭘 할 수 있으랴. 이런 시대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냥 목숨 부지하고 사는 것만도 이거 뭐 다행 아니냐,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끝나지 마시고, 시대는 비록 이렇지만 상황은 비록 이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이 시대를 세우는 성도로서 좀 우리의 자리를 지켜서, 그래서 이 시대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서 이 시대를 향한 빛이 되고 길이 되고 가이드가 돼서 좀 제대로 안내할 수 있는 우리가 좀 되어보겠다. 그렇게 마음먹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성경을 보면 바로 그렇게 진흙탕 같은 데서 연꽃처럼 피어나는 한 사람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그 사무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성경이 얘기하면서 오늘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사무엘상 3장 1절인데 같이 읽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같이 읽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도 이상도, 여기서 말하는 이상은 뭐 환상이라고도 하고 신탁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하나님이 주시는 일종의 메시지 또는 사인 이런 것들이 더 이상은 보이지 않더라.
왜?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졌기 때문에. 이 희귀하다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야카르라는 말을 썼더라고요. 근데 이 야카르라는 말은 희귀하긴 희귀한 건데 귀하다는 뜻에 더 가까워요. 근데 왜 귀하냐 하면 이게 희소성의 원칙, 원리? 뭐든지 적으면 귀해지는 거죠. 희소해지면 가치가 높아져요. 흔하면 가치가 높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 많이 희소성이 있고 많이 들려지질 않다 보니까 어쩌다 한 말씀만 들려줘도 그것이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다 하는 건데, 그런데 사실상은 그 귀한 말씀이 이 시대에는 거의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았던 거죠. 그래서 희귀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 저런 시대일수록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이 더 필요하고 더 요구되는 시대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꾸 이런 말씀이 들려지면 우리는 우리들의 시대를 자꾸 들여다보게 되는데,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사회, 대한민국 시대 어떻게 보이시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라고 느껴지시지 않나요? 요즘 텔레비전을 켜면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보다 정치적인 얘기, 이데올로기, 사상 이런 걸 하는 분들이 왜 더 많이 보일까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 시대 그래서 어쩌면 사상도 아니고 이데올로기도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시대에 왜 이렇게 말씀이 희귀해졌느냐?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 2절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엘리는 누구냐면, 이 엘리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해야 하는 일의 역할이 뭐냐? 바로 요 위에 있는 요 말씀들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이 엘리를 통해서 사실은 들려지고 보여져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엘리의 눈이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더라. 이게 단순히 육체적으로 늙고 병들어서 그의 시야가, 그의 시각이 뭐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시각적 장애가 왔다? 이런 개념으로만 받아들일 것이냐? 어떻게 보면 엘리가 제사장으로서 너무 타성에 젖어 있었고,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어쩌면 타락해 버려서 그의 눈이 점점 어두워진 것은 아닐까. 마땅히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마땅히 보고 지적해야 될 것을 지적하지 못해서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정말 하나님 앞에 망령되게 행하는 것에 대해서 엘리는 모른 척합니다. 안 보였을까요? 안 들렸을까요? 아니죠. 엘리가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들을 책망하고 그 아들들을 벌하고 그 아들들을 내려오게 하기에 엘리는 이미 세속적이고 타락해버린 거죠. 그것이 엘리의 눈을 어둡게 했고 엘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이상을 보지도 못하는 그런 지경이 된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 교회가 또는 목회자들이 메시지를 잃어버린 시대 같아 보여요. 그들이 왜 메시지를 잃었을까? 아니, 설교는 해요. 말씀은 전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생명도 능력도 권세도 없어요. 더 이상 그들의 전하는 메시지나 설교나 말씀을 증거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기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가 너무나 희귀해진 것은 아닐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 시대의 혼탁함이 깨어 있어야 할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과 세속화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왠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되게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저도 목사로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나는 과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 그대로, 그 진리 그대로 증거하려고 애를 썼고, 그리고 과연 내가 증거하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얼마나 들으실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빛이 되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목회자가 이럴 때 이것이 길입니다 라고 제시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은 더 이상 광장에서 들리는 것은 아니고요. 토론에서 들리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들의 환호성 속에서 들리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그런 곳에서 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수도 없이 여러 번 세미한 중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광장이 아니라 오히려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메시지를 들었던 그 사람처럼, 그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 세미한 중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지, 사람들의 환호성과 박수와 관심과 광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도 그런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희귀한 시대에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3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러분, 하나님의 등불은 하나님의 성전에 밝히는 초를 의미한 것 같아요. 7 촛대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아, 예, 죄송합니다. 7 촛대가 아니고 그 6 촛대씩 12지파를 상징하는 촛대 등잔이 있었는데 거기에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서 눕고 자고 생활했습니다. 사무엘이 있었던 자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였던 겁니다. 그가 하나님의 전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아니면 하나님 안에 아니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것 때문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다. 아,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하나님 전에 있어야, 광장이 아니고 세미한 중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전에 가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구나. 여기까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사무엘인가? 왜 사무엘인가? 우리는 사무엘이 훗날 어떤 사람이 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상하게 생각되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당시 사무엘은 어린아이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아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 어린 사무엘이었을까? 그런데 제가 묵상을 하다 갑자기 불현듯 머리를 탕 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이 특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게 아니었겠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자리, 그 자리에 거기에서 제대로 서 있었던 사람이 이 아이뿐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 무슨 말이 되냐? 아까 다시 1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1절로 가봅니다. 1절에서 아이 사무엘이 엘리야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것은 하나님이 침묵하셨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진 이유, 하나님의 말씀이 끊겨진 이유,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는 이유, 하나님이 침묵하셨던 이유, 그 시대를 보고 하나님이 기가 막혀서 침묵하셨거나 아니면 그 시대 사람들을 보고 안타까워서 더 이상 그들과 말을 섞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시대가 어쩌면 그 어느 때보다도 말씀이 필요한 시대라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메시지와 음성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싶었지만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자리에 없었다는 겁니다. 사무엘 하나밖에는. 오죽하면 사무엘이었을까? 오죽하면. 얼마나 많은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제사장들이 대제사장만 있는 것은 아니죠. 다른 제사장들도 있었겠죠. 바리새인들도 있죠. 서기관도 있지요. 사두개인들도 있었지요. 그들은 종교 지도자고 리더급 아닙니까? 근데 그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들에게는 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렸을까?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요즘 우리 한국 사회를 이렇게 비근해서, 왜냐하면 제가 그 시대를 이렇게 추론하려면 우리의 상황과 빗대서 이렇게 해석하면 조금 더 익숙할 것 같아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사회적 현상이 일어나면 목회자들이나 교회들이 몇 가지 반응으로 엇갈립니다. 첫째, 그냥 외면. 이것저것 섞이기가 싫은 거죠. 둘째, 여전히 광장이나 거리로 나가는 사람들. 셋째, 안타깝고 애통하며 땅을 치며 제단 앞에 엎드리는 사람들.
문제는 어떤 사람들이 가장 많을까? 당시대 제사장들도 그러지 않았을까? 자기들이 처음에 몇 번의 조언이나 몇 번의 고언을 엘리에게 해봤겠지요. 그런데 엘리가 대제사장입니다. 가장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고 가장 탑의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말을 해도 안 통해요. 안 먹혀요. 그러니 제사장들은 포기하지 않았을까? 또 일부 제사장들이나 또 일부 학자들, 서기관들은 그런 엘리의 입맛만 잘 맞추면, 그 비유만 잘 맞추면 자신들의 이익과 자신들의 일을 감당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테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엘리의 말을 듣는 게 더 편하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 그들은 하나님 앞에 와야 할 사람들이 엘리 앞에, 사람들 앞에, 거리로, 광장으로, 많은 이들이 바라보는 곳으로 그렇게 갔던 것은 아닐까. 여러분, 오늘 저녁에 제가 이 말씀 준비하려고 묵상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우리 든든히서가는교회가 뭐 엄청나게 유명한 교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우리 교인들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막 무슨 사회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러는 분들도 아니고, 또 거기엔 제 책임도 있죠. 강태경 목사가 뭐 이렇게 대단한 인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퍽시나 무슨 사회 참여적인 이런 그런 활동을 하는 목사도 아니고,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이런 말씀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나 같은 목사한테 왜 이런 묵상을 하게 하셨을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게 문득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그 시대에 침묵하신 게 아니다. 말씀을 하고 싶지 않으셨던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주고 계셨는데 그거를 들을 만한 사람이 없었어. 그래서 그 성전에서 함께 하나님의 전에 기거하고 있는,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의 처소를 상징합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의 처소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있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듣게 하시며 이 시대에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하시고 침묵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계시는데 그 음성을 듣는 자리에 사람이 없더라.
왜 이런 묵상을 주셨을까? 우리가 뭐 위대한 교회도 아니고요, 위대한 목사도 아니고요, 사회에 무슨 대단한 사회운동을 하는 목사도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도 더더욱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와 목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지 않을까. 교회는, 성도는, 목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비로소 목사는 목사답고 성도는 성도다우며 하나님의 교회는 교회다워질 수 있다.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으니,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고 있으니. 오늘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곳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영적인 리더십이 엘리와 그의 가문이 아니라 사무엘에게로 흘러갑니다. 여러분, 와, 사무엘 좋겠다, 부럽다, 우리 이러고 말 것인가요? 왜 하필이면 사무엘에게였을까라는 데까지 우리들의 생각이 이르면, 아, 우리가 지금 텔레비전 뉴스를 보고 흥분하는 거 언제까지 흥분하나요? 잘했니 못했니 하는 거 언제까지 할 건데요? 거기에 무슨 진리가 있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텔레비전 앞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제단에, 하나님의 처소에, 하나님의 교회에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신 게 아닙니다. 말씀이 희귀해졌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셨고, 끊임없이 사람들을 부르셨고, 끊임없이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자리에 있지 않았을 뿐입니다. 오늘 우리 든든히서가는교회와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단 앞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입니다. 사람들의 말이 아닙니다. 뉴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든든히서가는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뉴스를 볼 때마다 실망스럽다가 화도 나다가 포기하고 싶다가 흥분도 하다가 그러다 보면 마음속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고 분노와 화와 서운함과 억울함, 이상한 감정들이 얽혀서 그저 마음의 불편함만 남는 것이 우리네 세상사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데 왜 우리는 거기에 그렇게 목을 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생명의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하는 곳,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제단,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음에 우리가 다른 곳이 아니고 그곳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더 이상 사람들의 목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세상 소리에, 사람들의 열광과 환호성에 취하거나 신경 쓰지 말게 하시고, 사무엘아 사무엘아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무엘처럼 오늘도 우리를 향해 탄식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세상 보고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 안에서 우리 믿는 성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의 사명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